야생동물 출현 지역입니다. 전방에 안개 지역입니다.
야, 신유야. 예초기까지 갖고 온 거야? 오늘 다 뒤졌네, 여기. 어? 돌려봐. 와. 그 끈으로 자르는 거니? 야, 대단히 대단하구만. 다 죽었네, 다. 돌 조심, 돌, 돌. 야, 토네이도야. 창선아. 이거 뭐 고기 잡는 거 뭐 어렵다고 너랑 카톡하는 중간에도 이렇게 넣으면 나오는데, 저 아저씨, 저 빨간 불빛 아저씨가 신유거든? 그걸 하고 있어, 그걸. 님이 그걸 낚시라고, 아유, 여태 그걸이요. 응? 나는 금방 너랑 카톡 두 개 하는 동안에 연타발. 아유, 미치겠어. 고기 잡기 싫어, 힘들어. 나이스, 나이스. 어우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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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우, 사장님 좀 빼셨어요? 어우, 빵 좋지? 많이 좋아졌지? 자, 여기. 잠깐, 잠깐. 등 좀 꺼주세요. 어디 보자. 우씨.
너무 3m짜리는 꺼내는 게 한참 걸려서. 어, 좋아, 좋아. 많다, 많어. 계속 잡았더니 많어. <laughs> 야, 이것 좀 봐.